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자, 귀하고 귀한 오늘은 맛조개 찌개를 한번 맛있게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가슴속까지 그냥 뻥 뚫리는 것 같네요. 와우. 오늘의 초대 손님 맛조개예요. 자, 이 맛조개를 잘 골라야 되겠죠. 자, 들어봤을 때 무겁고 살아있는 것을 고르는 게 제일 좋겠죠. 어젯밤에 자, 소금물에다 살짝 해감을 했어요. 혹시라도 좀 뻘이 들어있을까봐 좀 해감을 좀 해봤고요. 맛조개만 끓여서 먹어도 국물이 솔직히 달달해요. 근데 이 애호박이 들어가면 또 구수한 맛을 내주니까 딱 궁합이 잘 맞습니다. 애호박은 한 350g 정도만 계량을 해갖고 자, 이렇게 나박나박하게 좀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요리에 절대적으로 빠질 수 없는 양파. 자, 달달하면서도 매운맛이 나죠. 양파는 한 2분의 1개 약 110g 정도만 계량하셔갖고 0.5cm 간격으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그리고 감자예요. 자, 주먹보다 좀 작은 감자 2개 정도만 약 330g 정도만 계량하셔갖고 자, 감자도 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에는 전분이 있잖아요. 자, 전분은 위산 과다로 생긴 질병과 손상된 위를 회복하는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해요. 그래서 음식의 궁합은 참 맞는 것 같아요. 고추장을 넣고 얼큰하게 끓일 건데요. 좀 자극적인 맛을 좀 달래주기 위해서 감자가 좀 들어가면 국물이 조금 걸쭉해지거든요. 좀 진해지는 맛이 있으니까 감자도 요리요리 맛있게 썰어주시고요. 자, 우리나라에서 음식에서 자, 빼놓을 수 없는 향신채소죠. 자, 대파는 먹기 좋게끔 어슷어슷 90g 정도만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그리고 맵고 얼큰한 요리에 절대적으로 빠질 수 없는 자, 청양고추예요. 청양고추는 좀 큰 놈으로 갖다가 3개 정도만 자르셔갖고 자, 먹기 좋게끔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청양고추가 들어가야지 좀 식욕을 불러일으켜요. 여기까지 부재료를 다 준비해봤고요. 자, 맛있는 맛조개 찌개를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긴 냄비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홈이 깊은 냄비에다가 물을 1kg 200g 정도만 계량해서 자, 강불에서 팔팔 끓여주시면 되겠어요. 자, 물이 팔팔 끓기 시작을 하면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여기다 맛있는 양념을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국물 맛이 진하고 칼칼한 맛을 내주기 위해서 고추장을 60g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맛연사는 해찬들 거 씁니다. 또 우리 구독자님들 또 얼큰한 거 좋아한다고 고추장 많이 넣게 되면 좀 섭섭하게 될 수 있으니까 자, 적당하게 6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양념은 소중하니까 싹싹 긁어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고소한 맛을 내주기 위해서 자, 해찬들 재래식 된장도 40g 정도만 잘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덩어리지지 않게끔 잘 풀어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찌개 끓이는데 간마늘이 빠지면 섭섭하겠죠. 30g 정도만 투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에 고추장과 된장이 잘 풀렸으면요, 여기다 감자를 투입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썰어둔 감자를 갖다가 자, 뜨거우니까 자, 튀지 않게끔 잘 넣어주신 다음에요, 뚜껑을 자, 닫고 자, 5분 정도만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감자가 열심히 끓고 있는데요. 자, 5분 이후에 자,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찌개의 맛을 업해줄 자, 애호박과 양파를 투입을 해주신 다음에 한번 잘 저어주세요. 자, 찌개의 빨간 색감과 칼칼한 맛을 내주기 위해서 자, 중간분 고춧가루도 투입을 해주시고요. 자, 16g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요래요래 양념을 잘 섞으신 다음에요. 쇠고기 다시다도 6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조 참치액이에요. 자, 30g 정도만 계량해서 자, 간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양념을 다 해주셨으면요. 요래요래 잘 저어주신 다음에 자, 뚜껑을 닫고 중불이에요. 자, 중불에서 4분 정도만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재차 끓어올라서 중불에서 4분 정도 끓여봤는데요. 자, 맛있는 냄새가 펄펄 풍겨요. 맛조개를 투입을 해주신 다음에 불은 강불로 재차 올려주시면 좋아요. 청양고추도 넣어서 잘 국물에 잠길 수 있도록 눌러주시고요. 맛조개 비린맛을 살짝 잡아주기 위해서 미림도 20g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파도 널찍하게 펴서 올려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후춧가루까지 자, 1g 정도만 계량해서 자, 골고루 올려주신 다음에 살짝 국물에 잠길 수 있도록 살짝 눌러주신 다음에 뚜껑을 닫고 5분 정도만 강불에서 팔팔 끓여주시면 되겠어요. 자, 맛조개를 넣고 지금 5분 정도 지났는데요. 자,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와, 이거 냄새 거기까지 가네요. 아마 맛조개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칼칼하면서도 달짝지근한 그 맛이 와, 죽여줍니다. 이거 한번 드셔보셨으면 해요. 자, 이렇게 뚜껑을 열고 맛조개 한번 맛을 보세요. 잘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퍼펙트해요. 아주 맛이 그냥 달아요, 달어. 아주 살이 쫄깃쫄깃한 게, 어허, 어우, 가슴속까지 그냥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자, 맛이 살이 이렇게 잘 불리면 되면 됩니다. 너무 오래 끓이면 맛에 살이 다 빠져갖고 맛이 없어요.
자, 오늘도 맛조개 영상 잘 시청하셨다가 맛나게 끓이셔갖고 가정들하고 즐거운 식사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죽이네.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레시피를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와우.